안녕하세요. 소나기TV입니다. 2023년 3월 28일 방송된 SBS 신발 벗고 돌싱포맨에서 방송인 이상민이 탁재훈의 아들에 대한 재벌 미래를 점치자 많은 이들의 시선이 탁재훈의 가족에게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날 방송분에서는 대한민국 만세 아버지로 유명한 배우 송일국이 게스트로 출연하여 두 딸을 가진 홍지민을 부러워하면서 아들도 있지만 아빠 입장에서 딸을 키우는 분들이 너무 부럽다라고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이를 듣던 탁재훈은 아빠는 무조건 딸이 있어야 한다라고 강조하였고, 이때 이상민은 옆에서 봤을 때 탁재훈은 아들 유단이보다 딸 소율이를 더 좋아하는 느낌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며 탁재훈의 아들이 공부를 그렇게 잘한다. 나중에 재벌이 되는 것 아니냐고 하였는데요. 이에 탁재훈은 남의 아들의 미래를 왜 너가 정하냐고 말하며 웃음을 자아냈죠. 이와 더불어 탁재훈이 현재 배우자 없이 돌싱 상태라는 사실과 함께 그가 이혼하게 된 사유가 재조명되며 누리꾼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1968년생으로 올해 나이 56세인 탁재훈은 처음에 솔로 가수로 데뷔했지만 활약은 많이 하지 못했고, 이후에 신정환과 컨츄리꼬꼬로 함께하면서부터 본격적으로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2000년대 들어서는 예능과 연기자 활동도 시작했고, 특유의 순발력으로 인기 예능인의 반열에 올랐으며 2007년에는 KBS 연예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하였죠. 그렇게 승승장구를 하는 것처럼 보였던 그는 대상 이후로 하락세를 겪다가 2013년에 불법 도박 혐의로 방송계에서 잠시 퇴출당한 뒤 2016년에 돌싱포맨 그리고 미운 우리 새끼 등에서 돌싱 이미지로 복귀해 여전한 입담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여곡절이 있었던 탁재훈은 2001년 진보식품 이승준 회장의 막내딸이자 슈퍼 엘리트 모델 출신인 9살 연하 이유림과 결혼해 2002년 딸 소율 양을, 2004년 아들 유던 군을 품에 안았습니다. 결혼 생활 중 이유림과 여러 방송에 동반 출연하며 부부애를 과시했던 탁재훈은 2014년 6월 변호사를 통해 아내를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해 많은 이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초기에 두 사람의 이혼 사유는 성격 차이로만 알려져서 평범한 이혼 부부의 수순을 밟는 듯했는데, 이상한 건 탁재훈과 아내 이유림은 둘 다 대중에게 잘 알려진 사람들이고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할 경우 보통은 잘 정리해서 헤어지기 마련인데 탁재훈은 이혼 소송을 한다는 사실이 알려진 것인데요. 한 관계자는 아내와 아이들이 교육으로 미국에서 2년간 지냈다. 탁재훈이 기러기 아빠 생활을 하면서 사이가 멀어진 것 같다라고 전했습니다. 게다가 탁재훈이 불법 도박 혐의로 재판에 넘겨지면서 활동에 큰 타격을 입었으니 가정 불화가 더 깊어졌으리라는 추측도 나왔는데, 같은 해 탁재훈의 아내 이유림이 2015년 1월 탁재훈이 소송 중 3명의 여성과 불륜 관계를 가졌다라며 30대 여성 2명과 20대 여성 1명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거센 파장이 일었습니다. 이유림은 또한 이혼 소송 과정에서 탁재훈이 불륜 관계에 있던 3명의 여성에게 수억 원의 돈을 쓰면서 가족들에게는 생활비와 양육비도 제대로 주지 않았다라고 폭로하였고, 이에 탁재훈 측은 바람을 피웠다는 것은 사실무근이다. 이혼 소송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기 위한 명백한 언론 플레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당시 디스패치에 의하면 이혼 전 탁재훈이 기러기 생활을 하던 시절 아내가 아이를 데리고 2년간 미국 유학을 갔기 때문에 탁재훈은 유학비를 감당하느라 금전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고 합니다.
탁재훈 아내였던 이유림은 부동산에 투자하는 걸 좋아했다고 하죠. 탁재훈은 한 방송에서 자신은 1억이면 1억씩 적금을 든다며 그렇게 모아진 돈으로 아내는 투자를 한다고 밝히기도 했었죠. 이에 유학비에 세금까지 감당하기 어려웠던 탁재훈의 사정을 안 탁재훈 어머니께서 집을 뺀 돈으로 세금을 납부하도록 빌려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내가 유학을 가 있는 동안 그의 어머니는 탁재훈 집에서 생활을 함께했다고 하는데요. 2013년 이유림이 아이와 함께 귀국을 하게 되면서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시어머니와 함께 사는 것이 부담스러웠던 이유림은 함께 살기를 거부했고 탁재훈은 어머니를 월세로 모시게 되었는데 그때부터 두 사람의 갈등이 점점 깊어져 결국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 아내 이유림이 탁재훈에게 위자료 1억 원과 함께 매학기 아이들의 등록금은 별도로 양육비 매월 800만 원, 400만 원, 여기에 탁재훈의 소득 30%와 둘이 공동 명의로 가지고 있던 부동산 전부를 자신의 명의로 이전하기를 요구하였고 너무나도 불공정한 이혼 조건에 결국 소송까지 가게 된 것이죠. 그러나 아내 이유림의 주장은 달랐습니다. 이유림은 손해배상 및 소송에 앞서 탁재훈의 통화, 카드 내역 등의 금융, 출입국 기록 등의 열람을 법원에 요청해 본인이 바람을 피웠다고 주장한 3명의 여성들과 가깝게 지낸 정황 증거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이유림은 탁재훈이 지난 13년 도박으로 수사 및 재판을 받고 자숙 중이어야 할 기간에도 이들과 두 차례나 해외여행을 다녀왔으며 이혼소송 기간에도 싱가포르, 필리핀, 일본 등으로 수차례 해외여행을 다니고 골프도 즐겼다면서 탁재훈이 만났다고 주장한 여성 3명에게 위자료를 청구하기도 하였죠. 탁재훈은 결국 2015년 2월 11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아내 이유림과 언론사, 이를 보도한 기자에 대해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하고 1억 원의 손해배상도 함께 청구하며 이혼 소송 기간 중 3명의 여성과 외도한 사실이 없으며 이들에게 금품을 제공하거나 함께 해외여행을 다녀온 사실이 없으며 자녀들에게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은 사실도 없어 이를 바로잡고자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후 탁재훈에게 혐의가 전혀 없던 것으로 밝혀지며 2015년 4월 22일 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파경을 맞았습니다. 또한 한 프로그램을 통해 탁재훈이 미국에서 아이들과 유학 중이던 아내에게 3년간 6억 원을 보냈다는 사실이 알려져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는 전 아내 이유림이 탁재훈과의 이혼 소송 중 주장한 남편이 외도를 하며 가족들에게 제대로 된 생활비를 주지 않았다 라는 주장과 매우 상반되기 때문이죠. 한 방송에서는 이유림이 살았던 고급 저택을 공개하였고 미국 거주 당시 이유림의 생활비 액수를 묻는 질문에 한 기자는 미국에서 3년 동안 총 56만 달러 이상 지출했다라고 답하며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월 1,800만 원 이상을 소비한 것으로 확인됐다라고 하였습니다. 이혼과 동시에 양육권은 탁재훈의 전 부인 이유림이 가져간 바 탁재훈은 당시 죄 없는 아이들에게 가장 미안하다라며 자녀들을 향한 죄책감을 드러냈습니다. 탁재훈은 양육권은 아내가 가졌지만 최선을 다해 아이들을 보살피고 아빠로서 책임을 다하고 싶다라고 토로했습니다. 이후 탁재훈은 여러 차례 방송에서 아이들을 향한 애정과 그리움, 후회를 표해 많은 이들에게 안타까움을 안기기도 하였습니다. 힘든 일들이 한꺼번에 몰려와서 폭풍 같은 시기를 지나오며 다시 제2의 전성기라고 할 정도로 여전한 재치와 센스를 보여주는 탁재훈. 신이 주신 악마의 입담으로 불릴 정도로 그 특유의 입담은 정말 모두가 인정할 정도로 수준급입니다. 앞으로 구설수에 휘말리지 않고 다채로운 행보를 보여주시길 기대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이상 소나기TV였습니다.